Remember that piano, so delightful, unusual, that classic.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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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차분하게 저의 모자 컬렉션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냥 이 모자는 딱 쓰는 순간 이걸 쓰고 어딜 가면은 그냥 사람들에 의해서 기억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자. 되게 인상적인 모자. 이제 그게 벌써 또 한 10년 전 얘기예요. 10년도 더 됐네. 2008년에 런던에 있었는데 그때 산 모자예요. 얼마 안 주고 샀어요. 겉에 털은 그냥 fake fur. 딱 이걸 보는 순간 너무 영국이다. 아, 이게 영국인데? 영국에 살고 있으니까 이 정도는 써줘야지 해가지고 산 건데, 파티 때 이게 블라우스만 입고 바지 이렇게 좀 시크한 통바지 같은 거 입고 이걸 탁 쓰고 있으면 좀 뒤지지 않는 아웃핏. 그래서 하여튼 파티 때도 쓰고, 아니면 기본 코트에도 그냥 탁 쓰면은 그냥 코트의 품격이 한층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런 포인트 되는 액세서리 하나 있으면은 일상이 지루할 때, 옷이 지루할 때, 삶이 지루할 때, 그럴 때 막 힘을 주는 아이템. 아까 그 모자가 너무 눈에 띈다. 그렇게 남들 눈에 띄고 싶지 않다. 그러나 좀 멋을 내고 싶다 할 때 느낌. 아까 그 모자보다는 좀 가격을 줬던 것 같아요. 한 15파운드인가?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3만 원은 안 되고 한 2만 몇천 원 정도 줬는데 charity shop 가격치고는 되게 비싼 편이었어요. 그래서 샀어요. 진짜 잘 산 거죠, 사실. 지금 여기 이게 진짜 가죽이거든요. 가격이 상당했을 거라고 예상은 됩니다. 뒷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눈에 띄고 싶지 않아도 어쩔 수 없는 멋쟁이 느낌.
요즘에 우리 모두가 함께 겪는 변화이긴 하지만 이 모자 쓰니까 옛날에 야외 카페에서 날씨는 춥지만 야외 카페에서 이렇게 커피 한잔 하던 그때 기억이 떠오르면서 카페 테라스에서 커피 한잔 하는 것도 참 행복이었구나 하고 생각하게 되네요. 그날이 오겠죠. 다시 오겠죠. 그러면 저는 이 모자를 쓰고 커피 한잔 하러 갈 거예요. 제가 옛날에는 바깥에 나갈 때 나 멋냈어, 나 멋냈잖아, 약간 그런 느낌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 모자를 빈티지 샵에서 샀었는데 요즘에는 제가 그런 느낌 안 좋아하거든요. 아, 조금 다른데? 그 정도면 만족을 하지 그렇게 막 어우 저 여자 멋냈네? 약간 요런 느낌을 안 좋아해서 안 쓰게 되는 모자. 색깔이 밝아서 그런지 이거는 좀 어우씨 되게 멋냈다라는 느낌? 그래서 잘 안 써요. 그래서 좀 안 쓰는 모자. 얘는 그래도 계속해서 잘 쓰고 있는 모자예요. 되게 편하게 좀 멋을 낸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좀 아까가 좀 복고 레트로 느낌이라면 이거는 조금 레트로하지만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써도 괜찮고 칼라 블로킹한 거라든지 이런 게 좀 대범해가지고 그래서 요즘에는 이 모자를 더 선호하고 있어요. 얘는 이렇게 내렸어도 멋있거든요. 물론 한쪽 눈이 안 보인다라는 단점은 있는데 그냥 이쪽 눈으로 보고 다니면 되니까 보고 다닐 수 있어요. 또 멋있어요. 자빠지진 않겠죠. 이렇게 안에 뭔가 문장도 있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모자인데 어쨌거나 안감이 이렇게 다 떨어지고 심지어 이렇게 구멍도 났거든요. 근데 가지고 있어요. 뭔가 이거를 쓰면 과거의 역사로 거슬러 올라간 느낌? 이거는 진짜 어떤 신사가 썼을 것 같은 모자인데 제가 한때 세 보이고 싶어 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예술 아티스트로서 정말 힘들다기보다는 이렇게 파이팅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나 아티스트야.
나는 어떤 역경도 헤쳐나갈 거야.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을 때 함께 했던 모자. 그 요셉 보이스가 상징적으로 항상 쓰던 모자가 있어요. 그 사람 사진만 보면 나와 있는 모자 그게 상당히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카피하면서 나는 무명 아티스트지만 정신만은 요셉 보이스에 못지않은 정신을 가지고 있어. 뭐 이런 거. 그러면서 이제 속마음으로는, 겉으로는 그렇지만 속마음으로는 정말 그 사람처럼 당당하고 그런 파이팅 넘치는 예술가가 되고 싶은 그런 동경? 뭐 하여튼 그러면서 저도 진짜 저의 그런 상징처럼 이걸 굉장히 계속 쓰고 다녔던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지금은 그러고 싶지 않아요. 지금은 약간만 남다르다? 그냥 그런 이미지를 유지하고 싶고 이렇게 막 파이팅 넘치고 막 지금은 그러고 싶지 않아요. 지금은 그거보다는 좀 차분하고 싶어요. 하여튼 모자를 쓰면 좀 스타일이 업그레이드가 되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좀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폴라가 갑자기 품격이 있어 보이지 않나요? 아니라고요? 나는 그런데. 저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스타일을 업그레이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준다고나 할까? 그래서 모자를 자주 써요. 모자 같은 경우는 제가 빈티지 샵이나 구제 같은 데서 많이 구입을 했지만 해서 그렇게 돈을 많이 쓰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버려지지 않기 때문에 옛날 레이블에다가 Made in Great Britain이라고 써있는 거, 영국 국기도 있고. 이거 근데 제일 막 썼던 모자인데. 어쨌든 charity shop에서 그냥 엄청 싸게 산? Charity shop에서 그냥 엄청 싸게 산 모자고요. 그 중고샵에서 그냥 만만하고 엄청 싸게 사기도 싸게 사고 만만하고 그래가지고 컬러도 그냥 보라 뭐.